안녕하세요. 전기 기능사 필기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독학으로 이론 공부하실 때요.
네, 그럴 때 계산 문제가 참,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자료를 하나 받았는데 네이버 블로그 전기기능사 AI 학습노트 포스팅이요.
아, 네네. 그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합격에 중요할 수 있는 최대 전력 계산 문제, 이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요.
좋습니다. 오늘 목표는 명확하죠. 이 최대 전력 전달 조건하고 계산법, 이거 확실히 이해하고 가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시험장에서 이 문제 딱 만났을 때, 아, 이거 하고 자신 있게 푸실 수 있도록요.
그리고 뭐랄까 단순히 문제풀이 넘어서 이 개념 자체가 왜 중요한지 그 본질까지 한번 알아보는 거죠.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핵심 질문, 바로 이거죠. 기전력 50V, 내부 저항 5Ω인 전원이 있다. 이 전원에 부하를 연결해서 얻을 수 있는 최대 전력은 얼마인가?
네, 이 구체적인 문제를 가지고 시작하는군요.
네, 근데 그냥 답만 찾는 게 아니고요. 왜 하필 최대 전력을 묻는지, 또 그 값은 어떻게 구하는지 그 원리를 좀 깊게 들여다볼 겁니다. 블로그 자료에 잘 나와 있더라고요.
좋습니다. 그럼 문제풀이부터 시작해서 이 최대 전력이라는 개념이 단순히 이 문제 하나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전기 분야 전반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알아보죠.
네, 블로그 설명까지 참고해서요.
자, 그럼 준비되셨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문제 상황부터 명확히 해야겠죠. 기전력, 그러니까 전원이 공급하는 전압 V가 50V, 그리고 이 전원 자체 내부 저항 R이 5옴이 있는 거고요.
네, 50V. 그렇죠. 중요한 건 이거네요. 외부 부하 저항 RL이라고 하죠. 이걸 이 전원에 연결했을 때 그 부하에서 최대로 얻을 수 있는 전력이 얼마냐.
네, 바로 그겁니다.
근데 왜 하필 최대라는 조건이 붙을까요? 뭐 아무 저항이나 연결하면 다 똑같은 전력이 나오는 건 아닌가 봐요.
아, 정확히 보셨어요. 전원에서 부하로 에너지를 줄 때 말이죠. 연결하는 그 부하 저항 크기에 따라서 실제로 부하가 쓰는 전력 크기가 달라져요.
아하.
그리고 그중에서도 가장 큰 전력을 받는 특정 조건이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최대 전력 전달 조건입니다. 블로그에서도 이걸 핵심 원리로 떡 짚어주고 있고요.
그 핵심 조건이 뭔가요? 블로그 내용을 슬쩍 보니까 아, 여기 있네요. 부하 저항 RL이 전원의 내부 저항 R과 같을 때,
네, 맞습니다.
즉 RL은 R이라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밖에다 연결할 부하 저항 값이요. 전원에 원래 가지고 있는 내부 저항 값이랑 정확히 같을 때 그때 비로소 부하가 이 전원에서 제일 큰 전력을 뽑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RL은 R, 이게 최대 전력 문제 푸는 첫 번째 열쇠예요.
이거 흥미로운데요. 단순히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이 조건이 먼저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조건을 알아야 공식을 제대로 쓸 수 있으니까요.
근데 왜 하필 두 저항값이 같을 때 최대 전력이 전달되는 걸까요? 이게 좀 직관적으로는 잘 와닿지가 않는데.
아, 네. 좋은 질문이에요. 뭐 아주 깊은 수식 증명은 잠깐 미뤄두고요. 개념적으로만 보면 부하 저항 RL이 내부 저항 R보다 너무 작잖아요.
네.
그러면 회로 전체 전류는 커지는데 정작 부하 자체 저항이 작으니까 전력 P equal I제곱 R 공식 아시죠? 그게 작아져요. 또 부하 저항이 너무 크면 이번엔 전류 자체가 너무 작아져 버려요. 그래서 또 부하 전력이 작아지죠.
결국 이것도 작아지네요.
네. 그 딱 중간 지점. 그러니까 RL equal R일 때 전류랑 부하 저항 곱해서 나오는 전력이 가장 커지는 어떤 균형점이 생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아하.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커도 안 되고 딱 내부 저항 크기일 때 최대 전력을 뽑는다. 아, 이제 좀 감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럼 이 RL equal R이라는 조건 하에서 최대 전력 값은 어떻게 계산해요? 블로그 자료에 공식이 있었죠.
네, 이 조건이 만족될 때 쓸 수 있는 공식이죠. 최대 전력 Pmax는 V제곱 나누기 4R 이렇게 됩니다. Pmax equal V제곱 4R.
Pmax equal V제곱 4R. 네. 여기서 V는 기전력 50V, R은 내부 저항 5옴.
맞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왜 분모가 그냥 R도 아니고 2R도 아니고 하필 4R인가요? 이 숫자 4는 어디서 튀어나온 걸까요?
아, 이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네, 분명 이유가 있을 텐데.
이 4R이 왜 나오는지 이해하면 공식을 절대 안 잊어버리게 되죠. 자, 아까 최대 전력 조건이 뭐였죠?
부하 저항 RL하고 내부 저항 R이 같다. RL equal R.
그렇죠. 그럼 이 전원이랑 부하가 직렬로 연결된 전체 회로의 총 저항은 얼마일까요?
아, 두 개 더하면 되니까 R 플러스 RL인데 RL이 R이니까 R 플러스 R equal 2R이네요.
맞아요. 전체 저항은 2R이 됩니다.
네, 회로 전체 저항은 2R.
그럼 이제 옴의 법칙. 회로에 흐르는 전류 I는 전압 V를 전체 저항 R total, 즉 2R로 나눈 거니까 I equal V 나누기 2R이 되죠.
아, 네. 전류는 V 나누기 2R.
자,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건 부하 저항 RL에서 소모되는 전력이잖아요.
그쵸, 부하 전력.
부하 전력 PL은 P equal I제곱 R 공식 따라서 PL은 I제곱 RL로 계산할 수 있어요.
네네.
여기에 방금 구한 전류 I equal V 나누기 2R 하고 최대 전력 조건 RL은 R, 이걸 한번 넣어보죠.
아, PL은 2R분의 V의 제곱 곱하기 R 이렇게요.
네. 자, 풀어써 보면 어떻게 되죠?
괄호 안 제곱하면 V제곱 4R제곱이고 여기에 R을 곱하니까 분모의 R제곱이랑 분자의 R이 하나 약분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R 하나만 남아서 결국 Pmax는 4R분의 V제곱. 아, 이렇게 되는구나.
바로 그겁니다. 그 과정 때문에 분모에 4R이 딱 나오는 거예요.
와,
그냥 공식만 외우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쭉 따라가 보면 확실히 명확해지고 기억도 오래 가요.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하죠.
와, 진짜 이제 좀 속이 시원한데요. 왜 4R인지 확실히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진짜 문제 볼 수 있겠죠. 주어진 값, 기전력 V는 50V, 내부 저항 R은 5옴. 이걸 공식에 넣으면 됩니다.
네, Pmax는 4R분의 V제곱이니까 Pmax는 4, 5 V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50 제곱하면 2500이고요. 4 곱하기 5는 20이니까 Pmax는 2520.
자, 계산하면 얼마죠?
2500 나누기 20이면 0 하나씩 지우고 250 나누기 2니까 125. 단위는 와트겠죠. 전력이니까.
정확합니다. 따라서 이 전원에서 부하로 얻을 수 있는 최대 전력은 125와트가 되는 거죠. 블로그 자료 보기 확인해 보면 선택지 1번 125와트가 정답이네요.
좋습니다. 아, 이렇게 풀이 과정을 직접 따라가 보니까 훨씬 명쾌해요.
그렇죠.
근데 이 최대 전력이라는 개념이 뭐랄까 단순히 이 시험 문제 유형에만 쓰이는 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훨씬 넓게 쓰이죠.
블로그에서도 AI 설명을 인용해서 부연 설명을 좀 했던데 이 개념이 실제 전기 시스템이나 다른 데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좀 더 알면 이해가 깊어질 것 같아요.
네, 그 부분도 한번 짚어보면 좋죠. 블로그 AI 설명 보니까 최대 전력은 일반적으로 어떤 시스템이나 장치가 안정적으로 처리하거나 낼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전력, 뭐 이렇게 정의하더라고요.
네, 가장 높은 수준.
근데 이게 사용되는 맥락, 그러니까 분야에 따라서 조금씩 구체적인 의미가 달라져요.
아, 예를 들면요. 우리가 다루는 전기 시스템 분야에서는 어떤 의미로 쓰이나요?
블로그 설명에 따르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가 최대 부하 전력. 이건 뭐냐면 배선이나 차단기 같은 전기 설비가 안정하게 버틸 수 있는 최대 전력량을 말해요.
아, 한계치 같은 거네요.
그렇죠. 이거 넘어가면 과부하 걸려서 뭐 심하면 불나거나 고장나거나 하는 거죠. 집에 두꺼비 집 내려가는 거, 그것도 일종의 과부하 상황이고요.
아, 안전이랑 직결되는 거군요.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최대 발전 전력.
이건 말 그대로 발전소나 뭐 태양광 패널 같은 발전 설비가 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 전력량이에요. 발전소 용량이나 효율성하고 관련이 깊죠.
네, 생산 능력. 그리고 세 번째가 최대 전력 소비. 이건 특정 기간 동안, 예를 들면 하루 중에 전기를 제일 많이 쓰는 시간대에 최대 소비량, 이걸 말해요.
아, 피크타임 때 쓰는 양이요?
네, 이건 전력망 운용 계획 세우거나 전기요금 정책 만들 때 아주 중요한 데이터가 되거든요. 우리가 전력 피크라고 부르는 게 바로 이거랑 관련 있고요.
그렇군요. 안전한계, 생산 능력, 소비 패턴 다 최대 전력인데 초점이 조금씩 다르네요.
맞아요.
그럼 전자기기 쪽은 또 다른가요? 스마트폰 충전기 같은 데도 뭐 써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전자기기에서는 보통 정격 전력이랑 최대 허용 전력, 이걸 좀 구분해서 써요.
정격 전력, 최대 허용 전력?
정격 전력은 기기가 평범하게 꾸준히 작동할 때 필요한 표준 전력이고요. 최대 허용 전력은 기기가 망가지지 않고 아주 잠깐 동안 버틸 수 있는 전력의 상한선, 뭐 그런 의미예요. 제품 스펙표 같은 데 보면 나오죠. 블로그에서는 오디오 앰프의 최대 출력 같은 예시도 들었고요.
아, 이렇게 보니까 이 최대 전력이라는 개념이 단순히 V제곱 R분의 4E 이 공식을 넘어서는 거네요.
그렇죠.
전기나 전자 시스템을 설계하고 운영하고 안전하게 관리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한계 지표 역할을 하는 거군요.
블로그에서도 이게 시스템 안전성과 효율성 평가의 핵심이라고 강조하던데 이제 이유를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맥락은 조금씩 다르더라도 공통적으로는 시스템이 감당할 수 있는 최대치 혹은 최적 조건에서의 최고 성능 이런 걸 나타낸다는 점에서 중요해요. 안전 마진을 확보하고 과부하를 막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도록 계획하는 모든 과정에서 이 최대라는 개념 이해가 꼭 필요한 거죠.
네, 오늘 우리가 푼 문제는 그중에서도 딱 전원이랑 부하 사이의 에너지 전달 효율 관점에서 최대치를 다룬 거고요.
네, 시험 공부지만 이게 실제 현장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연결해서 생각하니까 더 깊이 와닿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전기기능사 시험 준비하시는 여러분들도 이 최대 전력 전달 원리 단순 암기 대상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나중에 실제 설비 다루실 때 어떻게 하면 손실 줄이고 원하는 곳에 에너지를 제일 효과적으로 보낼까? 이런 실무적인 고민에 기초가 되는 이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한 내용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이버 블로그 전기기능사 AI 학습 노트 자료를 바탕으로 했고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에 자주 나오는 최대 전력 계산 문제를 다뤘습니다.
핵심 포인트가 두 가지였죠.
네, 첫째는 최대 전력은 아무 때나 얻는 게 아니다. 부하 저항 RL이 전원의 내부 저항 R과 같을 때, 즉 RL equal R이라는 특정 조건에서만 전달된다. 이게 최대 전력 전달 조건이었고요. 이게 제일 중요했습니다.
네, 조건 RL equal R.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그 조건이 만족될 때 최대 전력 P max를 계산하는 공식은 P max equal V제곱 4R이라는 거였죠.
맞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값 V equal 50V, R equal 5옴을 대입해서 계산하니까 최대 전력은 125와트다. 이걸 확인했습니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최대 전력이란 말이 단순히 전원 부하 관계뿐만 아니라 전기 시스템의 안전 한계, 최대 부하 전력, 또 발전 용량, 최대 발전 전력, 소비 패턴, 최대 전력 소비, 심지어 전자기기의 내구성, 최대 허용 전력까지 다양한 맥락에서 시스템 성능과 안전을 정하는 아주 중요한 지표로 쓰인다는 점도 살펴봤죠.
이 내용 잘 소화하셨다면 앞으로 전기기능사 시험에서 최대 전력 문제 나와도 이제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푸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오늘 우리는 최대 전력을 얻는 조건, 즉 RL equal R에 집중했잖아요.
네, 이 조건에서 부하가 얻는 전력이 가장 크다는 걸 확인했죠. 125와트.
그런데 말이죠. RL equal R일 때 부하에서 최대 전력이 소모된다면 혹시 이때 전력 효율도 최대일까요?
아, 효율이요.
네. 그러니까 전원이 공급한 총 전력 대비해서 부하로 실제로 전달된 전력의 비율 말이에요. RL equal R 조건이 전력 전달량 자체는 가장 크지만 이게 효율성 면에서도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아, 아주 예리하고 중요한 질문 주셨네요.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 최대 전력 전달 조건 RL equal R하고 최대 효율 조건은 다릅니다.
아, 다른가요?
네, RL equal R일 때 부하에서 최대 전력 Pmax equal V제곱 4R이 나가잖아요. 근데 동시에 내부 저항 R에서도 똑같은 크기의 전력이 소모돼요. 열로요. 계산해보면 I제곱 R은 V2R제곱 R이니까 이것도 V제곱 4R이거든요.
그럼 부하에서 쓰는 전력이랑 내부 저항에서 손실되는 전력이 똑같다는 거네요. V제곱 4R로.
그렇죠.
아, 그럼 전원이 공급한 총 전력은 P total equal P load 플러스 P internal equal V제곱 4R 플러스 V제곱 4R equal V제곱 2R이 되고요. 효율 N은 부하 전력 총 전력이니까 V제곱 4R, V제곱 2R 하면 오라, 2분의 1, 즉 50%네요.
맞습니다. 최대 전력을 전달할 때 효율은 딱 50%밖에 안 돼요. 이론적으로요.
와, 절반은 그냥 내부 저항에서 열로 날아간다는 거네요.
네. 에너지의 절반을 손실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실제 시스템 설계할 때는 단순히 최대 전력 전달만 보고 설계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아하, 그렇군요.
때로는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는 거, 즉 최대 효율에 가깝게 설계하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고요. 이론적으로는 RL이 R보다 훨씬 클 때 효율을 100%에 가까워지긴 하는데 이때 전달되는 전력 자체는 아주 작아지죠. 또는 뭐 안정성이나 비용 같은 다른 요소를 고려해서 적절한 타협점을 찾아야 하는 거고요.
와, 최대 전력과 최대 효율이 다르다는 점. 그리고 실제 설계에서는 이 둘 사이의 균형 혹은 또 다른 요소들과의 균형을 고려해야 한다는 점. 야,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이런 부분까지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이거 정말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여러분도 한번 부하 저항 RL 값을 내부 저항 R이랑 다르게 한번 바꿔보면서 전달되는 전력이랑 효율이 어떻게 변하는지 직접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전기 이론에 대한 이해가 정말 한층 더 깊어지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